오늘 본문은 시편 육 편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 편이 아침 기도라면 육 편은 밤의 기도, 매일 성경도 그렇게 나와 있죠. 근데 사실은 이제 밤의 기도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시간적으로 아침과 밤 이걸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어, 이 밤의 기도인 육 편은 문제가 아닌 하나님을 묵상해야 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이 본문에서 시인은 다윗인데요. 병에 걸렸거나 또는 질병을 은유로 해서 어, 인생의 어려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병에 걸린 상태나 또는 질병을 은유로 어려움을 표현하는 그 어려움을 밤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먼저 일 절로 삼 절은 주님의 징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에게 닥친 고통이 하나님의 분노로 인한 책망과 징계라고 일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어, 고난이 오면 또는 질병이나 환난이 오면 저주를 받았다라고 하거나 우리가 액이라고 그러잖아요. 액땜한다는 것처럼 액, 저주를 받았다나 또는 귀신이 역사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보편적인 인간의 생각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팔 절이나 십 절처럼 주변에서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저주를 받았다, 죄 때문이다 이런 말을 하죠. 이걸 주제로 해서 쓴 책이 욥기잖아요. 욥의 세 친구가 계속해서 네가 당한 이 고난은 저주다. 죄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받은 거다. 심판받은 거다. 이걸 하는데 욥은 끝까지 그걸 거부를 해요. 근데 마지막에 욥기에서 하나님이 누가 옳았다고 그러냐면 욥이 옳았다고 그래요. 욥이 옳았는데 다만 실수한 것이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다 모르면서도 아는 척했다 이 부분인데 하여튼 그건 놔두고. 근데 이게 욥기를 읽다 보면 오늘은 시편이지만 욥기에서는요, 은혜스러운 말씀, 은혜스러운 말씀이라기보다 은혜스러운 표현은 전부 다 욥이 아니라 욥의 세 친구들이 합니다. 욥은 그걸 반박을 하기 때문에 은혜스러운 말을 잘 안 해요. 어, 어떻게 보면 교만해 보이는 그런 말.
근데 욥의 세 친구들은 은혜스러운 표현을 가지고 욥을 계속 저주를 하고 공격을 합니다. 이걸 보면 우리도 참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당한 어려움, 질병, 환난이 죄 때문이다, 저주받았다 할 때 우리들도 굉장히 은혜스러운 표현으로 그걸 말을 하거든요. 아주 경건하고 은혜스럽고 영적으로 보이는 그런 표현으로 그걸 합니다. 근데 정말 그게 하나님의 뜻일까 하는 것은 알 수가 없죠. 하나님의 생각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개인의 불행이 꼭 그의 특별한 죄 때문에 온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가? 그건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우리 인류는 어느 특별한 사람만 죄인이 아니라 인류가 보편적으로 다 전체가 아무도 예외 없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온 인류가 다 저주 아래 있고 다 불행 아래 있고 어, 죄 때문에 고통당한다, 이렇게 말을 해야 옳지. 나는 죄가 없고 저주를 안 당하는데 너는 저주를 당한 거다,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그렇게 말하는 것은 성경적이지도 않다 하는 거예요. 오히려 어려움을 당할 때 저주를 생각하고 묵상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회로 삼는다면 그 어려움이 오히려 축복이 되고 소망이 되고 믿음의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 절을 보면 식물이 말라가듯이 수척하고 뼈가 떨리듯이 삶이 흔들리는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래요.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러니까 이 어려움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통로나 수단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느냐면 하나님은 죄를 책망하시는 그런 분이시지만 동시에 또한 그 죄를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은혜를 바라보고 어, 내게 은혜 베푸소서 이렇게 지금 어, 탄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 절로 칠 절을 보면 구원을 간구합니다. 어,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이 시인은 자기의 문제를 묵상하기보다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은혜를 베푸실 하나님을 묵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여호와여 여호와여 하고 하나님께 간구를 합니다. 사 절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어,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돌아와 달라고 초대를 하죠. 문제 해결 이전에 하나님이 돌아오시는 것, 주의 사랑을 구하는 것이 먼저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구원의 유일한 근거가 하나님의 사랑이죠. 문제 해결만 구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성도는 이 고난으로 고난이 해결되는 것도 물론 구해야 되지만 이 고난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되어지는 축복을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내 고난의 현장에 돌아와 주십시오. 내 고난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초청을 또는 요구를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고난은 어떤 분들은 이렇게 표현을 해요. 아주 멋있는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인생의 고난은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도 안 들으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 이게 맨 소리로 하면 안 듣는구나 그래서 메가폰 잡고 외친다는 거예요. 돌아와라 하고 하나님을 찾아라 하고. 그러니까 그거를 깨닫는다면 고난이 오히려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이게 제가 한 표현은 아니에요. 어디서 내가 누군지는 몰라도 누구에게 들은 이야기인데 멋있어서 기억을 했다가 기록해 둔 거거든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을 보면 그런 의미에서 시인이 그런 말을 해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무슨 유익이냐 할 때 고난당하기 전에는 말씀에 관심이 없었는데 고난당한 후에는 말씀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을 했으니 유익이다. 시편 백십구 편은 이 말씀에 관한 시거든요. 이 고난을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본문도 똑같은 거예요. 사 절로 칠 절이 다 그런 거죠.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소서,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죽은 뒤에는 기억 자체가 없으니까 스올에서, 스올은 무덤이죠. 주께 감사할 자가 죽은 뒤에는 감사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눈물로 요를 적셔요. 여러분은 눈물을 이렇게 흘려보신 적이 있나요? 글쎄요. 그 눈물을 저를 기준으로 하면 십 대, 이십 대 때는 요를 적시는 것까지는 몰라도 눈물이 많았던 것 같은데 삼십 대 때나 사십 대 때는 잘 기억이 안 나고 지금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을 바라보면서 눈물이 찔끔 나오다 말고 펑펑 울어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시인은 요를 적실 정도로 눈물을 흘렸다라고 지금 말을 해요. 내 눈이 근심으로 쇠하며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다. 그러니까 질병이 아닌, 그러니까 이 칠 절을 보면 지금까지 질병과 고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칠 절에 와서는 결론을 뭐라고 그래요? 질병 자체보다 그 질병을 가지고 자꾸 시비를 하고 뒤에서 뒷말을 하고 어, 하는 이 대적들에 의한 고통이 더 크다는 거죠. 어두워졌다. 그러니까 인생이 고난을 당하면 사람들이 문제예요. 사람들이 두 가지를 합니다. 고난당한 사람 옆에 와서 자꾸 미혹을 하죠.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이 방법이 뭐다 이런 미혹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가까이 오지 않고 멀리 떨어져서 욕하고 저주하고 그거 봐라 쌤통이다 그럴 줄 알았다 뭐 이러고, 또 어떤 사람은 찾아와서 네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 있어서 저주받은 거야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이 더 힘든 거예요. 미혹은 물리치면 되는데 이 뒤에서 뒷말을 하고 저주라고 하고 하는 것은 진짜 힘들어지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 시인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팔 절로 십 절은 세 번째 마지막 문단인데 기도 응답의 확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탄식이 확신으로 변하는 그런 내용이죠. 문제 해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어, 문제 해결이 됐으면 좋고 되지 않았어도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확신 가운데 시인이 섰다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팔 절 구 절을 보면 들으셨다, 받으시리로다 하는 그런 표현들을 계속하면서 내가 외친다 그래요. 어, 팔 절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왜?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그러니까 이건 아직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에요. 그런데 기도를 응답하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예, 완료형으로 썼잖아요. 기도를 들으심이 확실하다. 그런 이야기. 악인을 심판하시는 일도 확실하다 하는 거예요.
어, 기도를 이 절 삼 절에서 시작할 때는 수척하고 뼈가 떨리고 뭐 그런 상황 속에서 두려움으로 시작을 했는데 구 절 십 절 들어와서 팔, 구, 십 절 들어와서는 그것이 확신으로 바꿔지고 있어요. 하나님께로 돌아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바라보는 대상이 내 질병이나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바뀌니까 확신이 생긴 거예요. 십 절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 당하고 심히 떨며. 이제 떠는 존재가 달라졌죠. 앞에는 다윗이 떨었는데 뒤에는 원수들이 떱니다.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어, 사 절에서 말한 여호와여 돌아와 라는 단어와 여기 십 절에 물러간다 라는 것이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돌아오시고 원수는 부끄러워 물러가고, 이게 이제 오늘 말씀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사이에 뭐가 있어요? 그 사이에 주님의 보호와 주님의 응답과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탄원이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배웠어요. 하나는 어, 주님이 우리를, 우리의 고난이나 질병이나 환난이 나에게 있을 때 그것이 주의 징계일 수는 있지만 저주는 아니다. 징계라는 건 뭐예요? 저주하고 뭐가 다르죠? 징계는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거예요. 저주는, 저주는 그냥 그 멸망을 위해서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함부로 저주받았다 이런 표현은 안 하는 것이 옳습니다. 또 인간이 그걸 판단할 수 없고요. 그렇게 살면 저주받아 이렇게는 말할 수 있지만 저주받았다라고 확정 짓는 건 인간의 몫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 이런 이제 남을 정죄하고 저주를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삼가해야 할 문제이고요. 내가 어두운 밤에 임하였을 때, 내 인생이 어둡고 환난과 고난과 질병과 이런 것이 있을 때는 우리 영혼을 건지시는 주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면 주님이 귀를 기울이신다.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 문제 해결은 후의 문제라 할지라도 일단 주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상에서는 병에 걸리거나 어려움을 당하거나 내 인생의 고통이나 환난이 닥치면은 저주받았다고 하고 또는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저주를 욥의 친구들처럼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의식 없이 내뱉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성경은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고치고자 하는 징계이며 기도하는 자의 곁에 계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무리 어려운 삶이 내게 펼쳐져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영혼을 건지시고 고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렇게 기도하는 자들에게 응답해 주셔서 그 모든 환난에서 해방시키시며 질병에서 치유하시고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일어서는 소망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도들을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